구십구 비트코인즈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무료 비트코인 airdrop을 제공한다는 프리세일 프로젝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새로운 밈코인을 구매하고 보유하는 것만으로도 비트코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할 코인은 바로 BTC Bull입니다. BTC Bull, 비트코인의 최고의 crypto 프리세일 프로젝트. 먼저 이 BTC 불 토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현재 BTC Bull은 프리세일 진행 중이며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현재 presale에서 약 삼백이십만 달러 이상을 모금했고 약 이틀 후 다음 가격 인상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는 현재 화면에 보이고 있는 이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틀 후 타이머가 종료되면 가격이 자동으로 상승하는 구조라고 합니다. 신용카드 또는 암호화폐로 구매할 수 있으며 공식 웹사이트에서 지갑을 연결한 후 이더리움을 BTC 불 토큰으로 swap할 수 있습니다. BTC Bull은 비트코인을 백만 달러 그 이상으로 밀어올리는 멈출 수 없는 힘입니다. BTC Bull을 구매하고 비트코인이 세계 일 위 자산이 되는 과정에서 비트코인을 획득하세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다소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데요. 팔만 사천 달러에서 팔만 팔천 달러 사이를 오가며 조정을 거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죠. 물론 이는 재정적인 조언이 아니며 신중하게 판단해야겠죠. 이 프로젝트가 소개된 곳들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공식 비트코인 밈코인. 비트코인은 역사상 가장 높은 성과를 기록한 자산으로 연평균 수익률이 이백삼십 퍼센트에 달하며 출시 이후 이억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BTC Bull과 함께 이 역사적인 여정에 참여하고 이십오만 달러 이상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비트코인 airdrop 얻기. BTC 불 토큰을 보유하는 것만으로도 비트코인 airdrop을 받을 수 있으며 비트코인 가격이 특정 milestone에 도달할 때마다 보상이 지급됩니다. milestone에 따른 토큰 소각도 진행되며 staking 보상 시스템도 있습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구축된 BTC 불 토큰은 높은 연이율을 제공하는 staking 기능과 안전한 smart contract를 통해 커뮤니티 세일이 진행되는 동안뿐만 아니라 향후 이 년 동안에도 staking을 통해 BTC 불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로드맵을 보겠습니다. 십만 달러 도달 시 프리세일 시작, 십이만 오천 달러 토큰 소각, 십오만 달러 BTC airdrop, 십칠만 오천 달러 추가 토큰 소각, 가격이 높아지며 추가 airdrop과 소각 발생, 이십오만 달러에서 BTC 불 토큰을 활용한 대규모 airdrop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BTC Bull을 보유함으로써 무료 비트코인을 받을 수 있으며 이것이 이 프로젝트의 핵심 유틸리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프리세일 단계별 가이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Tokenomics 구성은 bull 펀드의 십오 퍼센트, milestone 소각 펀드의 십오 퍼센트, BTC Bull airdrop의 십 퍼센트, staking 보상의 십 퍼센트, 거래소 유동성 확보의 십 퍼센트, 피알 및 마케팅의 사십 퍼센트입니다. 총 공급량도 나와 있고 뉴스 탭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웹사이트를 보았고 전체적으로 보면 이 프로젝트의 가장 큰 유틸리티는 무료 BTC airdrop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BTC Bull이 자체 토큰이 아닌 비트코인을 airdrop하는 것은 전략적인 선택이라는 분석도 있는데요. 보통 프로젝트가 자체 토큰을 airdrop하면 사용자들이 이를 바로 매도하면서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또한 커뮤니티를 보면 텔레그램에는 천육백 명 이상의 멤버가, X, 트위터에는 칠천 명 이상의 팔로워를 확보하며 소식을 공유하고 커뮤니티와 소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재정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이 채널에서 소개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구십구 bitcoins Korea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